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현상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네, 교수님 전해드릴 오늘 천문현상 소식은 어떤 건가요?
네, 삼월 삼십일일이 달이 안 보이는 합삭의 날이죠.
네.
음력 삼월 일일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음력 삼월 달과 이제 양력 사월이 거의 같이 시작이 되는데요.
네.
아, 이 합삭 무렵이 되면 이제 달이 안 보이면서 서서히 이제 달이 커가는 초생이 되겠죠.
네.
그래서 별을 보기 정말 좋은 시기입니다. 아, 이제 저녁 하늘에 지금 봄이긴 하지만 저녁 하늘에는 가장 밝은 겨울별들이 그냥 있거든요.
네. 네.
특히 저녁 하늘에서는 남쪽 하늘 위에 목성이 굉장히 밝게 빛납니다.
네.
그래서 사월은 또 과학의 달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녁 하늘에서 별 보기 정말 좋을 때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날씨 속에 별 보면 좋은데요.
네.
사월 사일 날, 그러니까 식목일 전날 저녁에 보면 달과 황소자리에서 제일 밝은 알데바란이 거의 가까이 다가갑니다.
네.
초생달과 밝은 일등성. 근데 이 일등성은 보통의 일등성이 아니라 약간 붉은색의 일등성이에요. 그래서 아주 그 초생달, 그 눈썹 모양의 달 옆에 붉은 일등성이 보이는 그런 날이 사월 사일 저녁 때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 따뜻한 날씨 속에 저녁 하늘에서 별을 보기 가장 좋은 기-, 시절이 이번 주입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사월 사일 날 달 옆에서 예쁜 황소자리 으뜸별 알데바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날도 따뜻해지면서 이제 바깥 나들이 떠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별을 보기 좋은 시기라고 하니까요. 아까 전해드린 알데바란 꼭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천문현상 여러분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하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다양하고 재미난 소식을 가득 준비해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도 별별이야기 채널 고정하세요.